준하야, 다시는 야근이 없는 곳으로 가길 바란다. 결국 정준하 과장은 조필현 수석이 안 좋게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봐, 정웅인 부장. 네, 수석님. 자네 아직도 나를 미워하나? 아니요, 저를 변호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 내가 너를 믿어도 되겠나? 무슨 일이십니까? 주원 소프트를 몰아내야겠어. 빼앗긴 시스템을 찾을 기회야. 어떤가? 정말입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서현우 사원 말이야. 일주일 동안만 데리고 멀리 일본에 좀 다녀와. 일본에는 왜죠? 이유는 알 것 없고 지금 당장 출장 명목으로 함께 다녀와. 그럼 이번 계약이 끝나는 대로 시스템을 자네 회사로 다 넘겨주도록 하지. 알겠습니다. 조필현 수석이 왜 이러는 걸까요? 수석님 오셨군요. 정 과장님은 어떻게 되셨습니까? 오늘 쉬라고 했는데 기다린 것이냐? 준하는 결국 하늘나라로 갔다. 저 정말입니까? 장례식장이 결정되고 연락이 오면 그때 같이 가자. 과장님이 죽다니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쉬어라. 결정되면 얘기할 테니. 그런데 이때 정웅인 부장이 나타납니다. 정웅인 부장님이시군요. 제 자리는 무슨 일로 오셨는지? 오늘 바로 일본으로 같이 출장을 가야 하니 빨리 비자 받고 출발하자고. 예? 갑자기 출장이라뇨? 다음에 가면 안 되겠습니까? 무슨 말이야. 우리 쪽 인원을 다 준비했는데 본인 때문에 다음으로 미루자는 건가? 갑자기 출장이라니 너무 당황스럽군요. 자네가 맡은 시스템도 포함이 되니 꼭 참석해야 해. 알겠어? 무슨 일인가? 정웅인 부장. 이 짜고 치는 고스톱이 수상하군요. 수석님, 장례식에는 못 갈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저는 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필 이런 때인가. 가족분들을 잘 위로해 주시겠지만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석님. 그래, 알았다. 너무 걱정 말거라. 몸 조심해야 한다. 그렇게 서현우 사원은 일본으로 출장을 가고 조필현 수석은 주원소프트 사장님을 만납니다. 인력을 너무 마구잡이로 넣어서 죄송하게 되었어요. 사장님이 사실 방법은 하나입니다. 폐업하시고 다시 회사를 차리세요. 그 정도로 평판이 안 좋아진 건가요? 제가 그나마 사장님은 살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연우는 돈 두둑히 주고 내보내세요. 서사원 왜요? 이 일을 알고 있는 게 서사원인데 일주일 동안 뒷수습하고 싹을 잘라야 합니다. 좀 자세히 말씀해보세요. 결국 기업의 이미지와 본인의 이미지를 위해 일을 덮으려는 사람들. 결국 이들의 뜻대로 되고 맙니다. 네? 이번 정과장님 과로사 때문에 회사가 폐업을 한다고요? 미안해요. 일이 너무 커졌어요. 서사원 고생 많았어요. 사장님, 그럼 사장님은 어떻게 사시려고 하는 겁니까? 제 걱정은 하지 말아요. 서사원 앞으로 돈을 좀 붙여놨으니 취업 잘 하시길 바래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한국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돌아왔는데 조필현 수석과 사장님이 연락이 안 되는군요. 회사도 폐업하고 아무도 연락이 안 되고 통장을 보니 돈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여러 생각이 나는 서현우 사원이었지만 에스아이로는 취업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통장에 돈이 꽤 있어서 천천히 준비하고 모바일 분야 갑 회사로 이직에 성공을 하는군요. 그때는 이천칠 년 칠월 아이폰이 세상에 공개될 때입니다.
야 임마 강과장!
너 지난번에 만들려고 했던 유아이 어디 갔냐? 어? 아이 씨발 존나게 시끄럽네. 뭐라고? 안 만들었다고? 아, 안 만들었다는 게 그게 말이나 돼? 너 지금이 몇 시야? 협력사랑 미팅 가야 할 시간 아니야? 아, 야, 너 안 일어나? 과, 과장님 어서 가시죠.
보청기 배터리 좀 갈아줘라. 씨. 빨리 시끄러워서 못 살네.
제품 홍보 협력업체 직원이 들어오고 강철중 과장은 매우 거만한 표정으로 앉아있는데, 대일아, 프로그램 좀 팔아야겠다. 나 이제 그런 거 안 해. 모바일 광고도 많이 찾고. 어휴, 올린 제품이 사십 개는 보이네. 파는 게 아니고 홍보라니까. 홍보는 님이 해 안 해? 십 퍼센트, 오 퍼센트만 봐도 이 새끼야.
씨발 존나 짜네.
삼 퍼센트로 내릴까? 알았어, 그럼 제품부터 보자. 제품 걱정은 하지 말고 연락 먼저 해 임마. 자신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홍보업체에 팔게끔 강하게 협박을 하는 갑질 강철중. 대길아, 방금 신문 봤는데 근데 그게 핸드폰이거든. 근데 인터넷이 된댄다. 스마트폰이 도대체 뭐냐? 네가 모바일 개발자 맞냐? 왜 스마트폰을 모르지? 개발자 맞거든. 말랑 대답 안 해? 인터넷이 되는 핸드폰이라서 모바일 업계 비상인 거 모르냐? 뭐? 인터넷이 된다고? 네 밥줄 끊기게 생겼다. 나도 스마트폰 개발하면 되거든. 제품 홍보나 잘해라. 아, 제품은 보여주고 가야지 임마. 저, 저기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야, 이게 제품이야? 뭐 이딴 걸 팔라고 하는 거야? 그렇게 홍보 직원을 돌려보내고 자리로 돌아온 서현사원. 이거 진짜 엄청난 핸드폰이 나왔구만. 저희가 개발하는 위피제이렛이 시장에서 쓸모가 없어질 것 같은데요. 좋은 기회잖냐. 그러니 만들면 되지. 그렇군요. 강 과장님 눈이 뭔가 꽂히신 것 같습니다. 꽂히긴 뭘 꽂혀 임마. 그런 성드립은 지는 게 아니야 임마. 성드립이라뇨. 앞으로는 내가 배워서 길을 열 테니까 네가 홍부장 일 좀 맡아서 처리 좀 해라. 야 임마 강 과장, 지난주에 내가 만들려고 했다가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소리 지르지 마라. 다 했다. 다 만들었으면 빨리 배지해 이 자식아. 그러지 뭐. <laughs> 그렇게 강철중 과장이 스마트폰 어플 제작에 시동을 걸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의 신분에 전환점이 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다음 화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